안녕하세요. 탈 것을 리뷰하는 남자 포마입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박스 뭔지 아시겠죠? 제가 꽤 오랜만에 들고 나오긴 했지만 저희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를 수 없는 제품이 돌아왔습니다. 옛날에 보셨던 머케인 듀얼 모델을 더 개량하고 업그레이드한 느낌이라고 생각해요. 예전에 문제가 됐었던 그런 부분들을 보강하고 보완해서 나왔다고 합니다. 제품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오늘 일단 까보고요. 저희도 또한 천 킬로미터 타봐야 되기 때문에 리뷰는 바로는 못해요. 오늘은 일단 외관 좀 보여드리고 실제로 좀 보강이 어떻게 됐는지 좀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옛날에는 그 듀얼 모델들도 브레이크가 하나였는데 앞으로는 듀얼 모델의 브레이크 두 개인 버전이 나온대요. 얘가 지금 두 개 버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까봐야 알 것 같아요. 어, 일단 패키징은 근데 어 머리 좋은데? 이렇게 이렇게 공간을 만들었네. 지금 여기에 이제 기본 공구 어, 많이 주네요. 기본 공구랑 벨 들어있고 설명서 들어있고요. 여기에 아 여분 캡, 아 여기 캡.
월, 원래는 장착이 돼서 보냈었는데 캡이 부서지는,
어 근데 다 돼 있는데요?
여긴 안 돼 있어요.
아 뒤에 안 돼 있어요? 이렇게 앞쪽은 캡이 돼서 오는데 뒤쪽은 이렇게 캡이 안 돼서 오고 있습니다. 이 안쪽 패키징은 옛날처럼 예전이 좋네요. 자, 박스 뺄까요? 오, 와.
오, 느낌.
일단 좀 더 묵직한 느낌이 드네요. 지금 잠깐 드는 것만 봐도 옛날보다 조금 더 단단해졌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응. 와이드휠을 정말 많이 개봉을 해봤지만 뭔가 느낌이 단단한.
최소 백 대 이상 까봤거든요. 최소? 딱 느낌만 봐도 조금 더 단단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봤을 때 느낌도 조금 달라졌고,
네, 봉이 두꺼워졌어요.
어, 네, 두께도 더 두꺼워졌어요.
기존보다 봉이 많이 두꺼워지고,
맞아요. 그리고 좀 더 타원으로 바뀌었네요.
네.
아, 전체적으로 엄청 두꺼워졌다.
원래 이쪽에서 또 문제가 있었어요, 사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이 부분도 바뀐 것 같고.
음, 어, 전체적으로 다 파츠가 눈에 띄게 두꺼워지긴 했습니다. 근데 뭐 이건 사실 까봐야 알겠지만 일단 외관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많이 두꺼워졌어요. 야, 이거 옛날에 여기에 기스난다고 이제 이, 이 종이 박스까지 붙였네요. 여기, 여기 원래 이런 요, 이 사포가 깨끗하게 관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좀 기스나 이런 것들이 좀 많았었는데 그런 것들 방지하기 위해서 박스까지 하나 붙여놨습니다. 여기도 디자인이 바뀌었네요. 디테일이 바뀌었고 위쪽은 일단 보강킷이랑은 디테일은 비슷합니다. 아, 아니다. 야, 이것도 더 두꺼워졌구나. 이것도 더 두꺼워졌네. 가운데 부싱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제일 달라진 건 이 위쪽이겠죠? 여기 아예 디스플레이가 생겼고 조작키도 두 개로 나눠졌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키 박스가 들어갔습니다. 앞에 라이트 있고, 일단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외관이 옛날 것과 전체적인 쉐입은 똑같은데 디테일한 부분들이 바뀌었어요. 전체적으로 다 두꺼워진 것이 보입니다. 얘는 지금 어, 디스크 듀얼로 앞뒤에 다 들어가 있네요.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이렇게 기, 와, 여기 또 다, 이것도 다 이렇게 해서 왔어. 혹시 나 키 잃어버리지 말라고 아예 붙여서 왔네. 오, 엄청 튼튼하잖아. 어, 이거 조, 이거 그 배터리 할 때 쓰는 듯. 켜볼게요. 요거 되게 찰져요. 이게 원래 되게 헐겁거든요. 이, 이 뭉치가. 그래서 실제로 여기 달려있는 거 열면 약간, 약간 헐겁다는 느낌이 먼저 드는데 얘는 되게 찰짐 딱딱. 잔량 보이죠? 배터리 잔량? 이게 지금 총 몇 칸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다섯 칸이 만충인지 세 칸이 만, 만충인지 모르겠어. 한 번 누르면 라이트. 오, 이 정도? 아주 밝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 정도면 순정치고는 굉장히 쓸만한 편이다. 라이트 켜져 있는지 안 켜져 있는지 백라이트로 표시도 됩니다. 표시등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 이게 그 에코 모드랑 파워 모드로 전환이, 두 가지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이렇게 이것도 바로 위에 디스플레이 표시가 되고요. 나머지 기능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브레이크 등 들어오네요. 라이트 켜놓으면 상시, 어, 누르면 점등. 될 건 다 됩니다. 음, 될 건 다 되고, 일단 외관은 이렇습니다. 사실 형태가 똑같이 생겼다고 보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면 똑같진 않아요. 전체적으로 좀 다 두꺼워졌어요. 이 특히 모가지 원래 한 손에 잡혔었거든요. 이렇게 한 손에 딱 잡혔었는데 이제 한 손에 약간 부담스러울 정도로 약간 두꺼워졌다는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달라졌고, 이런 좀 예전에 봤을 때 좀 약해 보였다는 부분들이 지금은 그래도 조금 튼튼하게 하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와이드휠 프로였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저도 많이 기다렸습니다. 다음엔 좀 더 자세한 영상을 가져올 텐데 그건 시간 많이 걸릴지도 몰라요. 다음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끝.
안에 원래
오! 대박. 그래, 이렇게 만들어야지. 이것도 설마 여기도?
네.
와, 나이스. 그래,
이러면은 서스펜션 느낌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가야지.
여기 뭐가 바뀐 건데요?
원래는 비어 있었어요, 아래가.
저거 저거 봐요.
아, 여기 안쪽이 여기 안에가 막혔다.
아래 텅텅. 어. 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텅텅 비어있는 금형이었는데 지금은
네.
네, 아예 꽉 채워 넣어가지고
좀 이제
음.
원래는 이게 텅텅 비었다 보니까 서스펜션 움직일 때 그 빈 공간만큼 탕탕탕탕 이랬거든요.
맞아.
저게 저게 보시면 저게 저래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꽉 채워놨네.
음. 그리고 구멍 뚫어서 거기다 설치 넣나 보다.
야, 잘했네.
아예 새로.
만져보면은 원래 약간 빈 느낌이 들었는데 얘도 아예 꽉 찬 느낌이 드네요.
근데 이거 인증했다고 얘 사이드에 이렇게 붙이면 웃기다.
여기다 좀 아래, 아, 좀 아래 붙여주지.
빼도 되나? 아, 근데 저 나름 근데 오히려 여기 있으니까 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요?
나는 여기 붙으니까
아, 그래?
응.
특색 있어 보여.
아, 오히려 무이려 좋아 이런 느낌.
그래? 근데 이거 다시 이렇게 여기서 한 손을 못 들 텐데 얘, 얘 딱 잡아야 될 텐데 아마 무게중심이.
근데 애초에 무거워서 사실 이거 한 손으로 드는 사람 몇 없을 겁니다.
에코 파워, 에코 파워.
그래도 들 수 있다는 것과 아예 못 들게 막아버린 건 좀 하긴 여기 있으면 너무 식상하겠다, 그죠?
이게 처음 했을 때 저는 아 여기다 뭐 저 영상 카메라로만 봤으니까 반사판 아닌 줄 알았어요.
이상하긴 한데.
음.
스티커 같은 걸로 해가지고 아 여기다 뭐 글씨 썼나 보다 하고서 보니까 반사판이네. 어, 더 훨씬 말랑말랑해진 것 같은데?
와, 이것도 개선을 했네.
타이어 더 말랑말랑해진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바뀌었어요.
원래 여기가 되게 얇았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바뀌었어요.
야, 씨.
금형이 딱 맞게 됐어, 딱 맞게.
이것도 새로 만들고, 얘도 새로 만들고, 얘도 새로 만들고, 이 봉도 새로 만들고, 이거 뭐 이건 파이프 잘라서 만들었겠지만은
음. 다 만들었어, 다. 이것도, 이것도 만들고. 네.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외형이 다 똑같이 생겼는데 다 달라요.
더 두꺼워졌어.
네, 다 두꺼워졌어.